하나님과 이뤄가는 역사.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과 이뤄가는 역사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1월 1일 첫 번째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나님의 복을 풍성히 누리십시오. 이렇게 인사를 드리지만 올해 한 해도 많은 어려운 일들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을 것이 분명합니다. 사실 제가 저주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이 시대는, 이 사회는, 이 사회 자체는 경쟁하는 사회이거든요. 경쟁하는 사회. 그러니까 분명히 누군가는 이렇게 무슨 일을 하든지 승자가 있을 것이고 또한 패자가 있을 것입니다. 기왕이면 저는 우리 지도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승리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려면 이겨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올해 한 해 승리하시고 또 이겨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어떨까요? 교회 안에서도 이런 경쟁이 있어요. 영적인 세계에도 경쟁이 있어요. 그런데 교회가 그 영적인 세계에서의 경쟁을 별로 하려고 하지 않아요. 누가 더 기도 많이 하냐, 누가 영적으로 충만하냐, 누가 말씀을 더 많이 읽었냐, 누가 전도를 많이 했냐. 여러분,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서 사실은 영적인 경쟁이거든요. 그런데 교회 안에 이런 경쟁들이 점점 퇴색되고 있습니다. 가끔 보면 누가 누가 더 기도하지 않을까, 누가 누가 더 말씀대로 살지 않을까, 그런 경쟁을 하는 것 같이 보일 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올해 첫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어떤 말씀을 듣고 싶어서 오셨는지, 어떠한 마음으로 오셨는지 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회잖아요. 우리는 영적인 세상의 사람들과 다른 영적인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우리에게도 영적인 목표가 생겨야죠. 2023년 새해를 출발하면서 나름대로 우리가 한 해 계획을 세우잖아요. 이때는 이렇게 해보고, 내가 올해 한 해만큼은 이걸 좀 이뤘으면 좋겠고, 내 자식들이 좀 이렇게, 내 자녀들이 좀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그런 계획이 있으시죠? 그런 마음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 안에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것은, 내가 올해는 성경을 몇 번 읽을 것인가? 내가 올해는 전도를 몇 명 할 것인가? 내가 올해는 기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올해는 예배를 정말 빠짐없이 드릴 것인가? 여러분, 어떤 그런 마음의 영적인 목표도 함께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게 신자죠. 그게 성도의 모습이죠. 여러분, 그게 그리스도인의 사람들의 모습이죠.
그런 계획은 없이 교회 안에서 세상과 똑같은, 아유, 누가 직장에 더 취직했다더라, 누가 더 좋은 직장에 들어갔다더라, 아무개 아들 아무개 딸 출산했다더라, 아무개 아들 아무개 딸 아주 부자하고 결혼했다더라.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그런 것들이 자랑 삼아지는 것이 저는 안타깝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교회 안에서는 영적으로 힘든 사람들이 위로받고 소망을 누리고, 그리고 도리어 세상적으로는 잘 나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교회 안에서만큼은 영적으로 내가 더 자랑할 것이 많은, 아유 권사님, 제가 이번에 기도하다가 우연치 않게 하나님이 갑자기 어떤 말씀을 떠올리게 해주셔서 찾아봤더니 이런 말씀들이 있어서 제가 권사님께 물어보고 싶어서 전화드렸어요. 여러분, 1년에 이런 전화를 몇 번이나 받아보셨습니까? 여러분, 저는 사실 목회자로 이제까지 살아왔는데요. 사역하는 동안에 많은 전화들을 받고 많은 성도님들의 질문을 받는데 그 질문들의 대다수는 영적인 질문보단 세상적인 것들 내지는 교회 여러 가지 행정적인 것들이 많았어요. 정말 여러분, 우리의 목표 속에 있어야 될 것 중에 한 가지는 영적인 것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올해 안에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이루어가실 일들이 있어야 되죠. 하나님 반드시 그 일을 저와 여러분과 함께 이루시고 싶어 하시는 일이 있단 말이죠. 하나님의 목표가 있단 말입니다. 우리 지도제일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목표가 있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나는 다른 마음으로 충만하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그런 어둠의 시대에 패망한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로 끌려간 인생, 그래서 이스라엘 땅의 관원이 아니라 바사, 페르시아의 왕의 술 맡은 관원으로 있었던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이 이루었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거예요. 나라는 패망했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갔고 70여 년의 세월이 지나가고 있어요. 한 해 두 해가 아니라 포로 생활을 무려 70여 년의 생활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과정에 분명 죽은 사람도 있고 그곳에서 태어난 자들도 있단 말이죠. 시대는 어둡고 나라는 무너졌고 정말 솟아날 구멍이 없는 것 같은 그 환경 가운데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일을 이루었을까? 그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나라와 민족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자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아시는 이야기 아닙니까? 느헤미야 1장 말씀에 가면 나오는 이야기잖아요. 우리가 작년에 수요 예배 때 이 느헤미야서를 한 장 한 장 다 보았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나의 영달을 위해서가 아니라 무너진 성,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탈륙당하고 정말 수많은 주변 나라들에 의해서 억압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했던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영적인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한 목표를 주십니다. 그게 뭐예요? 성벽을 완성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올해 한 해 저와 여러분이 출발하면서, 이 한 해를 출발하면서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안에 어떠한 목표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 목표는 분명 하나님께 기도하며 세우셔야 해요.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느헤미야가 그러하였던 것처럼. 자, 그렇다면 이 어떠한 목표를 세웠다면 그 목표를 어떻게 하는 사람이 도대체 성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런 이야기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간단간단하게 생각해 볼까 합니다. 먼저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림이 잘 보이십니까? 느헤미야가 성벽을 쌓는다는 것은 오늘날로 따지면 정말 그 당시의 기술력으로 따졌을 때는 정말 힘든 일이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일일이 벽돌을 굽기도 해야 되고 날라야 되기도 하고 쌓아가야 되거든요. 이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힘든 일이에요. 고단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끝이 아니라 주변에 많은 대적들이 있습니다. 언제 쳐들어올지도 몰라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들은 부지런히 벽돌을 굽기도 하고 운반하기도 하고 쌓기도 하지만 한편에서는 창과 칼을 들고 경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예 한 손에는 칼을 들고 한 손에는 성벽을 쌓는 도구들을 들고 성벽을 쌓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그렇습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쉽기 때문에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갈 수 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분명한 것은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시간이 넉넉하니까 기도하러 나올 수 있고 물질이 넉넉하니까 전도하러 다닐 수도 있고 일 안 하니까 교회 봉사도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참고로 말씀드린다면 제가 지도제일교회 오기 전까지 사역했던 교회들은 더 바쁜 대도심에 있는 교회들이에요. 직업들도 천차만별이에요. 어떤 분은 떡방앗간을 하셨어요. 요즘 같으면 엄청 바쁘실 때죠. 연말과 연시. 그래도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시더라고요. 집사님이신데.
여러분, 저는 우리의 믿음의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싸울 준비도 하고 하나님의 사역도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 그게 진짜 우리의 모습이 돼야 되지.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은 다 해결해 주셔야 그때 내가 나와서 기도하고 내가 전도하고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운 목표가 있는데 방해물들이 너무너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현듯 일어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영적인 단을 쌓고 기도하고 헌신 봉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중요한 모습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자, 오늘 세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첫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사명을 이루는 자가 됩시다. 여러분, 이건 당연한 이야기죠. 올해도 여러분 한 해의 목표를 세우셨다면 그 목표 왜 세우셨습니까? 그냥요? 그냥 세워야 될 것 같아서? 아니지 않습니까? 한 해에 나의 목표를 세웠다면 그 목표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세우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올해 한 해 끝날 때쯤 되면 어떤 사람이 될 때 올해 한 해 잘 성공한 삶을 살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 목표를 이루었을 때요. 맞죠? 아주 기본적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느헤미야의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페르시아에서 바사에서 세 번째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을 끌고 예루살렘까지 왔을 때 느헤미야가 와보고는 깜짝 놀랐지만 그가 여기까지 온 목표가 무엇이었습니까? 성벽을 쌓는 것이었어요. 오늘 말씀 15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절 같이 읽어볼게요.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성벽 역사가 어땠어요? 끝났어요. 그 말은 뭡니까? 성벽을 쌓기 위해서 돌아왔던 느헤미야의 사명이 완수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느헤미야는 성공한 사람입니다. 무너져 있던 성벽이 안타까워서 자신이 술 맡은 관원을 포기한 채 예루살렘의 총독으로 부임하면서 그가 했던 52일 만의 일, 그 일이 어때요? 끝났어요. 완성했다는 겁니다. 52일 만에. 70년 세월 동안 무너져 있었던 성벽은 다시 회복되는데 며칠 걸렸어요? 52일밖에 안 걸렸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동안 무엇을 했을까? 저도 묻고 싶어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예루살렘 성에 사는 사람들에게 묻고 싶어요. 그동안 무엇을 했습니까? 70년 동안 무너져 있었던 성벽 다시 쌓지 않고 무엇 하고 계셨습니까? 묻고 싶은 거죠. 여러분, 그렇죠? 무너진 채로 살아갔습니다. 주변에 수많은 침범을 당하였습니다. 무능한 자체로 살아갔습니다. 무능한 채로. 그런데 느헤미야는 어떻게 하죠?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 아하, 성벽을 다시 쌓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돌아왔고 52일 만에 성벽을 완공하였습니다. 여러분, 올해 안에 세우신 목표 그냥 형식상 세우지 마시고 이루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셔야 성공한 것입니다. 그게 진짜 우리의 모습이 돼야 돼요. 그래서 올해 나의 목표, 나의 계획, 여러분 하나님 앞에 놓고 여러분 이루어 가셔야죠. 하나하나. 그래서 올해 안에 여러분들과 저의 꿈이 완수되어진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올해 마지막 12월 달 12월 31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함께 이야기해 볼 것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는 자가 됩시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칭찬해 보겠습니다. 우리 인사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분이 되십시오. 오늘 저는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오늘 본 말씀 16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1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제가 색칠해 온 부분을 여러분 집중하여서 보십시오. 누가 한 이야기입니까? 누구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느헤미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느헤미야와 함께 있었던 느헤미야의 신복들의 이야기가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주변의 대적들과 이방 족속들의 이야기예요. 다른 사람들의 평가죠. 느헤미야와 예루살렘 성에서 함께 52일 동안 성벽 역사를 완성하여서 성벽을 세워냈던 사람들을 본 다른 사람들의 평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느헤미야서 1장 말씀부터 출발되어지는 내용들을 몇 가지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린다면 그들의 대적이 딱 등장을 합니다. 1장 말씀부터 등장을 해요. 산발랏과 도비야라고 하는 사람, 사마리아의 총독으로 있었던 산발랏, 그리고 그의 수하였던 도비야. 느헤미야가 성벽을 완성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총독으로 왔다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바사의 왕에게 이간질을 합니다. 느헤미야가 이곳에 온 것은 당신을 예루살렘 성을 완성해서 당신을 대적하기 위해서 성을 완성하기 위해서 온 것입니다. 라고 느헤미야와 그를 파송한 바사의 왕을 이간합니다. 이간질이 나와요. 두 번째는 뭐냐? 여러분 아시다시피 느헤미야 4장 말씀으로 이어지면 어떤 말씀들이 나오냐면 그들이 전쟁을 선포합니다. 성벽을 쌓고 있는 느헤미야와 예루살렘 성에 있는 사람들에게 니네들을 내가 쓸어버리겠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군대를 동원하여서 그들이 훈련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뭘까요? 협박이에요. 협박. 성벽 쌓지 말라는 소리죠. 성벽 쌓지 말라는 소리예요. 너희는 우리의 밥이니까 영원히 우리에게 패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성벽 쌓지 말라는 소리예요. 협박이 있었던 거예요. 전쟁에 대한 협박. 그때부터 어떻게 했어요? 아까 제가 말씀 서두에 이야기한 것처럼 칼과 창을 든 사람들이 생겼고 2교대로 3교대로 돌아가면서 보초도 서기도 하고 한 손에는 칼과 창을 들고 한 손에는 도구를 들고 성벽을 쌓기 시작합니다. 어찌 보면 그러한 일들이 없었다면 더 빨리 성벽이 완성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쟁 때문에 두려워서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 그렇게 성을 쌓기 시작합니다. 포기하지 않았어요. 성을 쌓아나가요. 계속해서요. 그것뿐만이 아니죠. 마지막에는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회유를 합니다. 회유. 야, 편지를 보내줘. 느헤미야에게. 편지를 전달해서 네가 이곳에 오는 것도 불안하고 우리가 거기에 가는 것도 불안하면 제3지대에서 함께 만나자. 우리가 너에게 해줄 말이 있다. 회유를 하는 거죠. 마치 좋은 협상을 할 것처럼 편지를 보낸 겁니다. 가면 암살자를 동원해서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했던 거죠.
회유가 있었어요. 모략. 여러분, 이 내용들을 잘 살펴보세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목표를 세워서 이루어가려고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뭔가 잘해보려고 하면 이간하는 사람이 생기고, 오해하고 시기하고 질투하여서 이간질하고, 뭔가 해보려고 하면 전쟁을 협박하고 강압적으로 뭔가 이야기하고, 뭔가 좀 해보려고 하면 나를 모략을 하여서 나를 다른 곳으로 끌고 가서 없이 하려고 하는, 적당히 손을 내미는 것 같이 보이지만 뒤에는 칼을 쥐고 있는 그러한 일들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얼마나 많습니까? 아마 이 자리에 계시는 성도님들 저보다 더 연세가 많으시잖아요? 여러분들이 저보다 살아갔던 인생이 더 많으시잖아요? 겪어보셨던 일들 아니세요? 진짜 마지막으로 느헤미야에게 찾아왔던 것 중에 한 가지는 뭔지 아세요? 당시에 꽤나 기도 좀 한다는 그들로 따지면은 마치 주술사같이 선지자같이 쓰임받고 있던 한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느헤미야의 사역이. 여러분, 기도하시되 잘 기도하십시오. 잘. 바르게 기도하십시오. 내가 하려고 하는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올해 한 해에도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나의 목표를 세웠지만, 출발했지만 그걸 이루지 못하게 할 수 있는 수많은 일들이 우리 안에 놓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결국 그들의 입술로 고백합니다. 그게 오늘 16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낙담하게 됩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지만 느헤미야는 결국 사명을 완수하였기 때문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목표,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목표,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루고자 하는 그 꿈, 하나님이 주신 비전 끝까지 이루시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수많은 장애물들, 수많은 대적들이 일어나지만 여러 가지 것을 가지고 와서 방해를 놓지만 결국 그들은 패배자예요. 승리자는 느헤미야와 예루살렘 성을 쌓은 자들이죠. 여러분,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 오늘 그들이 고백합니다. 그들이 낙담하여서 그들이 우리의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줄을 안다라고 합니다.
수많은 방해를 했지만 그것은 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지도제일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님들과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올해 한 해의 목표가 수많은 난관을 정말 겪고 부딪히게 되겠지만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복된 한 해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가는 자가 됩시다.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가는 자가 됩시다. 여러분, 오늘 말씀 제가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과연 진짜 어떤 것이 성공한 사람인가? 내가 내 능력대로 내 실력대로 해놓고 나는 착각 속에 빠져 있는 거죠. 나는 성공했어. 나는 이루었어. 남들 눈치 볼 게 뭐 있어? 다른 사람들의 평가가 뭐 중요해? 내가 만족하면 되지. 여러분, 이 사람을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독불장군입니다. 자아도취에 빠져서 교만함에 가득한 사람이에요. 나는 믿음이 좋고 나는 의롭고 나는 정답이야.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뭔 소용이 있어? 여러분, 아닙니다. 결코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며 살아가자는 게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함을 느끼게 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세 번째 우리가 말씀을 생각해 볼 때 우리 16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 부분, 제가 색칠해온 부분들 우리 그들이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여러분, 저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겁니다. 사람들이 나를 두려워하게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나보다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라는 거예요. 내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시켜서 하는 일은 내가 이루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입니다. 그러기에 나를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나를 두려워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진짜 성공한 사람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내가 잘났어요. 내가 유능해요. 내가 똑똑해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루었어요. 그럼 내 자랑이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은 세상에 널렸어요.
내가 잘 살아 보여, 내가 부자인 것 같이 보여요. 그런데 이 세상에 나보다 잘 사는 사람은 정말 널려 있어요. 너무너무 많습니다. 내가 똑똑하고 내가 잘나고 내가 부자여서 이루었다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 그만큼밖에 되지 않을 거예요. 그 사람들은 압니다. 대적하던 사람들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방해 공작을 엄청 많이 펼쳤지만 느헤미야와 예루살렘 성에 있었던 사람들이 52일 만에 성벽을 완성하자 그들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구나. 그 말은 뭘까요? 더 건드렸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눈에 보이는 성벽을 보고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오늘 말씀 16절 말씀에 나온 이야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을 칭찬하기는 쉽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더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 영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고 저와 여러분이 올해 안에 영적으로 살며 성공하는 사람이 되면 정말 겉은 별 볼 일 없는데 정말 대단한 것 같다. 겉으로 볼 때는 어수룩해 보이고 별거 없어 보이는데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 정말 살아있는 분이구나. 바로 그 고백이 우리 사랑하는 지도제일교회를 향한 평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겉은 별것 없어 보이는데 대단하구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믿는데 대단하구나. 하나님 믿는다는 것이 바로 저런 것이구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올해 한 해에 그리고 우리 교회의 비전과 방향과 목표가 완성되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많은 기대감 속에 출발되는 올해 한 해입니다. 오늘이 1일입니다. 오늘부터 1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1일. 내 능력으로는 얼마 이루지 못하지만 모든 것이 가능하신 하나님, 그분 때문에 더 큰 일을 이룰 수 있는 오늘부터 1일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사탄은 그리고 세상은 저와 여러분을 방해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서도 여전히 이간이 이룰 수 있고 협박이 일어날 수도 있고 회유가 일어날 수도 있고 영적인 공격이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려고 하는 사명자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저는 우리 연세 드신 권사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연세 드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하나님, 제발 내 사명이 완수되기 전까지 죽지 않게 해주십시오. 여러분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의 사명 이루기 전에 내가 하나님께 부르심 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살고 싶어서 사는 게 아니라 사명 때문에 더 살고 싶어하는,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자의 기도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 사랑하는 지도제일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한 해가 어떠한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가는 한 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한번 말씀 붙잡고 우리 한번